나는 잠을 자는구나. 잠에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. 높은 산에
안녕하세요. 드러머 풍지대입니다. 이번에도 어, 알리에서 조금 신기한 기계를 한번 사봤습니다. 기계는 이름이 BGN 다시 육천일이고요. 어, 제가 살 때는 육만 칠천 원에 어, 기계 본체, 그 다음에 무선 마이크 두 개, 그 다음에 유선 마이크 한 개 이렇게 포함해서 육만 칠천 원에 구입을 했고요. 이거 들어가 보니까 요즘 또 금액이 또 오르고 있더라고요. 아마 인기가 좋아지려는 건지. 예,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요거 어떤 구성을 할 거냐에 따라서 금액이 틀려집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 있는 구성 전부 다 선택해 가지고 예, 아까 전에 그 금액을 주고 샀고요. 뭐 다른 노래방 기계들도 많이 있는데 얘네들이 광고가 이제 쇼츠에 광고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광고를 보고 혹해서 샀는데 그 광고를 한번 잠깐 볼게요.
I like singing but hate connecting all kinds of messy lines. Look here, take a look at our all-in-one sound card and speaker machine. No need for separate external speakers. No need to connect to any wire. Direct wireless connection to mobile phone, computer, T V. You can sing with Bluetooth connection.
네, 영상 그 광고 영상 한번 봤고요. 광고 영상에 보다시피 어, 노래 부르면은 굉장히 노래가 좋게 나옵니다. 일단 한번 이 기계 외관을 한번 보면요. 음, 보면은 전원 켜는 스위치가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전원 끄는 스위치도 이거고, 그 다음에 위쪽에는 이제 스피커 관련 껐다 켰다 하는 거, 블루투스 연결도 위쪽에 있네요. 그 다음에 모니터 볼륨, 그 다음에 마이크 볼륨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좌측에 보면은 마이크에 관련한 마이크 고음, 중음, 저음을 여기 세 개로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에코를 얼만큼 넣을 건지, 그 다음에 어, 노래 소리를 얼만큼 할 건지, 그 다음에 에코 효과를 얼만큼 줄 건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뒤쪽에 한번 볼게요.
뒤쪽에 보면은 티에프 메모리를 넣어서 노래를 넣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이크 인풋 한 개, 두 개, 예, 마이크가 두 개 꽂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혼자 조용하게 들을 수 있게끔 헤드셋을 꽂을 수가 있고 이어폰도 꽂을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이제 출력으로 피씨 스피커에다가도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각종 오디오에도 출력을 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음, 뭐 라이브 스트림 출력도 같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끝에는 오티지, 오티지 해가지고, 어, 오 핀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가 있고요. 야, 저기 C타입으로, 예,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가 있고, 그 옆에는 C타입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. 기계는 그렇게 크지 않고 한 두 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딸려온 마이크는 이렇게 돼 있는데, 이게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켜지는데, 예, 싸구려 마이크처럼 안 보입니다. 예, 이것도 뭐 주파수가 유에이치에프 주파수를 사용하고 있고, 채널은 백육십팔 번, 뭐 육백삼십육 이렇게 돼 있네요. 아마 요거랑 요 기계랑 아마 고정돼서 그렇게 왔나 싶어요. 그 다음에 저는 추가로 같이 산, 예, 마이크를 이렇게 구입을 했고, 이 마이크의 예, 입력 단자는 이렇게 삼 점 오 핀 단자로 돼서 아까 전에 마이크 일, 마이크 이에 꽂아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전원 단자는 요거고요. 길게 눌러야 되나? 예, 길게 누르니까 이렇게 켜졌고요. 볼륨을 예, 좀 크게, 크게, 어, 올리니까 약간 하울링, 아, 이게 마이크가 이 근처에 있으니까 하울링이 들어옵니다.
Power on.
이 마이크 볼륨을 줄이면 하울링이 당연히 줄어들겠죠. 예. 이게 너무 가깝게 있어 그렇습니다. 이 스피커랑 이 마이크랑 너무 가깝게 있어 가지고 하울링이 일어나는 거고, 멀리 떨어뜨려야만 하울링이 안 일어납니다. 아까 전에 제가 그 버튼 설명하다가 어, 다른 거는 설명을 다 했는데 요게 뭔지 설명을 안 했습니다. 저도 자세히는 잘 모릅니다. 이게 보니까 뭐 뮤직 일 번 누르면 노래가 나오더라고요. 아마 뭐 이렇게 어떤 파티 같은 거 할 때 중간중간 예, 넣어주는 노래인 것 같아요. 예, 이런 노래들이 위에 일, 이, 삼, 사 있고요. 그 다음 사운드, 사운드 이펙트에 이제 어, 저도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. 눌러볼게요. 아, 박수 소리.
네, 이거는 뭐 웃음소리, 네, 이거는 뭐 야유소리, 뭐 싸대기 소리 같네요. 그 다음에 뭐 여기 있는
Turn on Dodge. Turn off Dodge.
turn off, turn off dodge, turn off 뭐 dodge 했는데 뭐, 뭐 자세한 건 잘 모르겠어요. 일단 뭐 안 쓰는 기능 같아요. 가라오케 off, chat,
Original sound mode.
아마 이거 말을 이게 울리는 기능을 아마 없애는 것 같아요.
Professional singer mode.
어, 프로페셔널 모드라 하는데 뭐 이거 프로, 뭐 프로 가수 모드인가 봐요. 이건 엠씨 모드 뭐 그런 게 있네요.
M C mode.
근데 이런 것들은 크게 중요하지가 않고, 어, 일단은 이 노래방 기계의 에코 성능이 중요한가 안 중요한가 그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피치가 있는데 피치 이 기능이 조금 신기하더라고요.
Female voice mode.
네, 피치 누르면은 제 목소리가 이렇게 변합니다. 또 한 번 더 눌러볼게요.
Male voice mode.
아, 아, 이렇게 목소리가 변합니다.
Children's voice.
네, 또 누르면은 목소리가 이렇게 변해서, 예, 웃기게, 예, 할 수도 있죠.
Magic voice mode.
매직 무슨 뭐 모드라 하는데 아마 마술사 목소리인 것 같아요. 예, 이 목소리도, 예, 특이하죠.
Female voice mode.
예, 또 누르면은 목소리가 이렇게 또 가늘어지고,
Male voice mode.
예, 또 누르면은, 예, 소리가 이렇게 계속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피치를 눌러가지고 사용했고요.
Turn on internal recording.
뭐 loopback이랑 보-, 뭐 보컬 컷이 있는데 요거는 뭐 저도 자세히 모르겠습니다. 혹시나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댓글에다가 한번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거 무선 마이크 한번 거리 테스트를 한번 실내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앞에서 한 일 미터, 그 다음에 한 이 미터, 네, 삼 미터, 사 미터, 네, 오 미터, 네, 오 미터까지만 해도 충분히, 네, 소리가 잘 나옵니다. 소리가 이게 엄청 뭐 크진 않습니다. 이게 실내에서, 어, 소리가 요 정도인데 바깥에서 들어보면은 거의 소리가 안 들립니다. 제가 봤을 때 뭐 이렇게 여기 노래를 부른다고 이렇게 실내에서 불러가지고 바깥에 소리가 막 새어나갈 정도로 막 민폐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소리가 어, 제 생각에는 굉장히 좀 더 커야 좀 더 흥이 나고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한번 노래를 한번 틀어볼게요.
네, 휴대폰에 블루투스 검색을 하게 되면은 와이 육 에이 원 일 점 일이라고 나오고요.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
Bluetooth connected.
예, 블루투스 connected라고 소리가 나면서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는 겁니다. 한번 요 유튜브에 있는, 어, 노래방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예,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마이크를 켜서 아, 하나 둘 하나 둘, 예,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 되는 거고요. 한번 우리 애들이 한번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네, 애들이 집에서 한번, 음, 부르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한번.
널 사랑했다 떠난다며 눈물 짓던 그대의 말을 믿을 수 없죠. 하지만 나의 전부였던 그대가 힘들어하기에.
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다시 해, 다시.
<laughs>
아, 다시 해. 아니, 아니, 웃겨서.
기존에 딸려온 요 스피커, 아, 저 마이크가 있는데 이 마이크가, 어, 무선 마이크보다 약간 감도가 약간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에코를 너무 높여가지고 막 너무 동굴 소리가 많이 나는데 일단 요건 낮추면 되고, 일단 한번 저런 방법도 있습니다. 지금 갤럭시 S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를 두 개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예, 요쪽 출력도 주, 블루투스를 줄 수가 있고 요쪽 출력도 블루투스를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소리를 조금 더, 지금 요거 자체만으로 소리가 너무 작아서 혼자서 조용하게 부르고 남 민폐 안 주고 할 때는 요거 하나만 해서 하기는 괜찮고, 그 다음에 외딴데 혼자만 이렇게 있을 때 좀 소리도 좀 높일 수 있을 때 같은 경우에는 예, 다른 블루투스 스피커를 하나를 더 페어링을 해서 예, 두 개를 동시에 같은 소리를 내고 노래를 불러도 가능합니다. 한번 그렇게 해서 제가 살짝 한번 불러볼게요. 보내주려 해. 아픈 마음이 남지 않도록 안녕 멀어지는 나의 하루야 빛나지 못한 나의 별들아.
난 울어 잠을 자는구나.
남의 두는 순간 너니 시작되는 거야. 하지 말아요. 이건 내 길이 아닌 걸. 헤매지 말아요. 나의 구겨진 꿈을 나 차라리.
네, 한번 알리에서 한번 요런 거 노래방 기계를 한번 사서 한번 테스트를 이렇게 해봤고요. 어, 가격 육만 원, 칠만 원 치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 무선 마이크 요렇게 되는 거 지금 메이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비싼데 지금 이렇게 알리에서 중국에서 만드니까 이 가격인데, 예, 요런 무선 마이크만 해도 가격이 엄청납니다. 엄청난데 지금 이거 두 개에다가 예, 이 마이크까지, 예, 마이크까지 해서 지금 그 가격이고, 어, 아까 전에 한번 노래 들었다시피, 예, 그 정도는 됩니다. 예, 하여튼 뭐, 어, 제가 노래 잘 못 부르지만은 일단 한번 노래방 기계가 요렇다고 한번 찍어봤으니까, 예, 너무 댓글에, 예, 안 좋은 비난 너무 하지 마시고요. 예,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